간만에 또 투자 초고수가 인터뷰를 해가지고 또 중요한 올해 증시 대응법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증시 전망 같이 얘기해보고 대응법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투자 초고수 드러켄밀러라는 인물이 있고요. 그리고 월가의 초대형 거물 래리 핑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 둘 다 주식시장의 향후 전망과 대응법에 대해서 의견을 얘기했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드러켄밀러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드러켄밀러는 제가 항상 이 장표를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는데요. 정말 말 그대로 살아있는 전설이고요. 여기 리포트 제목을 빌리자면 주식 더럽게 잘하는 드러켄밀러입니다. 이게 라임인데 보시면 딱 두 줄로 설명이 가능한데 30년 연평균 30%를 기록한 전무후무한 인물입니다. 30년 연평균 수익률 30%를 기록했고 더 놀라운 건 그 기간 동안 손실이 난 해가 단 한 해도 없어가지고 미친듯이 유명해진 인물입니다. 근데 지금도 제가 운용하는 거 보면 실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투자 포트폴리오나 이분 인터뷰가 나오면 꼭 보는, 챙겨보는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해 볼 건데, 자, 드러켄밀러가 이번 주에 인터뷰를 했어요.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해준 부분이 이겁니다. 미국 증시가 지금 어디쯤이냐? 현재 7회 초쯤에 와 있대요. 이게 뭐냐면 야구로 비유한 건데 야구가 1회부터 9회 말까지 있으니까 7회 초쯤이면 강세장 후반부인 건 맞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느끼지만 지금 막 강세장 초반이다 이건 솔직히 좀 억지고요. 지금 미국 증시가 강세장을 이어온 게 최소 2년이 넘었기 때문에 최소 중반부나 드러켄밀러의 말에 따르면 후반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7회 초라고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7회 초? 그럼 7 다음 8, 9니까 지금 당장 다 팔아요? 이게 아니고 <laughs> 이분이 친절하게 설명하셨습니다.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보통 강세장 막판으로 갈수록 수익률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다. 실제로 왜 우리가 고점에 물리느냐면 알면서도 고점에 물리는 게 뭐냐면 강세장 끝으로 갈수록 상승 각도가 높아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진짜로. 그래서 지금이 예를 들어서 7회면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8회로 갔더니 막 수직 상승하더니 9회 가면은 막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안 사고 못 배기는 거죠. 그러니까 고점에 물리는 거지. 아무도 여기서 안 사면 고점에 물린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그 마지막으로 갈수록 광기의 장세로 접어들수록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그 미친 강세장이 오니까 우리가 여기에 다 현혹돼가지고 몰빵이다 이러면서 막 빚투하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사실 사람의 심리가 이게 그 순간 이성을 잃어가지고 그러는 건 아니고 심리가 그렇게 작동되는 건데, 이제 드러켄밀러도 아, 7회 초다. 7회부터 9회까지 가장 큰 수익을 낼 기회이기도 한데 본인이 봤을 때는 슬슬 조심을 해야 된다. 계좌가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찜찜한 그런 단계란 거죠. 저도 이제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도 질문으로 제일 많이 주시는 게 요즘은 뭐 사요 보다도 언제 팔아야 될까요? 아, 조정이 올지 이 강세장이 언제 끝날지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사놓은 것들 주식 수익률도 나쁘지 않고 1년 전부터 2년 전부터 투자하신 분들은 종목 수익 난 것도 많고 하니까 나쁘지 않으니까 괜찮은데, 아, 이거 진짜 도대체 언제 매도해야 되냐, 요즘 그 질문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조정이 언제 오냐 뭐 이런 거, 조정다운 조정도 없으니까 그런 게 많은데, 이제 드러켄밀러가 답변을 하나 준 거죠. 7회 초인데 아, 이게 후반부인데 자기도 다 팔라고는 얘기 못 하겠는 게 막판으로 갈수록 수익률이 좋으니까 일단 알고 있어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기간까지 알려줘요. 기간까지 올해 상반기까지는 괜찮다. 더 구체적으로는 향후 6개월, 올해 6개월은 괜찮다. 딱 상반기잖아요. 왜냐면 올해 6개월은 증시가 폭락하기 좀 힘들 것 같다. 그러니까 조정 이런 거 말고 폭락을 얘기하는 겁니다. 급락, 강세장 끝나는 거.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기대나 신뢰가 어마어마하다. 지금 CEO들이 난리가 났다. 안도를 넘어서 흥분을 느낀다. 야성적 충동까지 느낀다. 그래가지고 지금 트럼프가 하는 거 하나하나가 다 기업들한테 좋은 정책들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만나보니까. 그리고 지표로도 실업률도 낮고 GDP도 무너지기 힘들고 당장은. 그러니까 증시가 지금 이 상황에서 폭락을 한다? 그럼 저가 매수 들어오기 때문에 금방 올라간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 것 같다. 자기가 봐도 그 폭락의 시점이 상반기는. 근데 이제 한 가지 자기도 걱정되는 게 지금 금리가 너무 높다. 그래서 금리가 근데 내려올 것도 같지도 않다. 그러니까 이제 지수가 막 폭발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올 상반기에 개별 종목으로 그냥 수익을 좀 가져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보여드렸지만 지금 실제로 미국 대기업들 CEO들 대상으로 설문조사해보면은 낙관론이 미친 수준입니다. 역대 최고 수준으로 경기 전망 급증하고요. 매출도 급증하고 투자 전망도 급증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기업들이 트럼프가 규제도 풀어주고 친기업적으로 정책을 해준다라는 기대감 덕분에 실적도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렇게 되면 좋은 게 기업들이 투자도 더 늘리고 세금도 깎아주고 하니까 고용도 늘릴 수도 있고 아무튼 이게 경제가 선순환 구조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드러켄밀러도 제가 49년 동안 여기 월가에서 투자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본 것 중에 가장 낙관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 때 되게 반기업적으로 규제가 많았는데 이렇게까지 친기업으로 전환되는 거는 너무 극단적이라서 기업 리더들이 너무 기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계속 강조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이 투자를 늘리고 고용을 늘리고 막 경기 전망이 좋아질 거라고 기대가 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주가가 빠지거나 실적이 나빠지긴 좀 힘들다. 적어도 상반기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자가 뭐 사면 좋아요? 그러면 얘기했더니 올해도 AI인 것 같다. 지금 대체제가 없다. 돈이 다른 데로 가기 힘들다 얘기를 했고 비용 절감하고 생산성 높이기 위해서 AI를 적극 도입하는 회사가 성과가 좋을 것 같다. 올해 산다면 AI 주식을 사라. 이렇게 다시 강조를 했고요. 아쉽게도 뭐 사야 되는지는 뭐 직접적으로 종목을 콕 집어주진 않았는데 드러켄밀러 포트폴리오가 3개월마다 공개되는데 다음 달에 나오거든요. 2월 15일 날 나오니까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나오자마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앞에 말한 대로 단 하나 주의해야 될 상황은 경제는 매우 좋은 것 같은데 주식 투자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다. 트럼프 2기 경제는 막 좋은데 실물 경제 살아날 것 같은데 주식시장은 쉽지 않다. 왜냐하면 경제 성장 때문에 오히려 시장 금리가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서 주식시장에 압박을 준다. 이게 주식 투자가 참 그래서 아이러니한 게 경제가 좋다고 꼭 주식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반대로 경제가 나쁠 때 주식이 좋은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나 돈 풀기 기대감 때문에. 근데 이제 드러켄밀러도 지금 좀 애매한 게 경제가 좋으면서 증시도 좋을 수 있었는데 경제가 좋으면서 지금 금리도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서로 지금 호재와 악재가 충돌하고 있다. 보통 경제는 좋은데 금리가 내려가면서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면 완전 베스트인데 지금 참 방향이 자기가 봐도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참 드러켄밀러도 어려운 장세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단언하기 어렵다. 그래서 이 지수를 사는 것보다는 이 사람은 고수니까 이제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죠. 시장 지수는 좀 횡보하거나 별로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개별 종목이 크게 올라가는 것들이 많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난이도가 어려운 종목 장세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원래 시장이 쉬울 때는 지수가 올라가고 어려울 때는 지수는 안 올라가고 종목 장세가 돼가지고 개인들은 돈을 못 벌고 고수들이나 이런 기관들이 이제 돈을 쓸어가는 난이도가 높아지는 장세인데 쉽지는 않다. 계속 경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 풀기 장세 같은 쉬운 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은 좀 조심해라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드러켄밀러는 아이러니하게도 근데 본인이 이제 AI가 좋다고 하면서도 제가 계속 포트폴리오 추적을 해보면 AI 주식은 다 팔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저는 이제 말보다 행동을 좀 더 믿는 사람인데, 물론 드러켄밀러가 다 맞히는 건 아닌데 지금 포트폴리오가 진짜 투자 잘하시는 분인데 한 박자 빨리 움직이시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작년부터 엔비디아 비중을 줄여가지고 지금은 엔비디아 다 팔아버렸고요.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도 포트 3등이었는데 포트 6등까지 내려왔다가 지금은 마이크로소프트도 95% 이상 다 팔았습니다. 근데 AI가 좋다 그래놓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다 팔면 사실 이게 좀 아이러니 하잖아요. 그리고 뭐 비만약도 다 팔아버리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에 없지만 AI 인프라 원전 전력으로 요즘 가장 핫한 비스트라, GE 버노바 뭐 이런 기업들도 들고 있었는데 다 팔았어요. 그러니까 드러켄밀러가 진짜 잘 사거든요. 종목 잘 골라요. 그래서 미리 들고 있다가 한 발 좀 빨리 팝니다. 그러니까 이제 워낙 규모가 크니까 그렇겠죠. 그러니까 고점에 파는 게 아니고 이제 고점 올라가기 전에 파는데 꺾이기 전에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말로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본인은 어차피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이제 조금 꺾일 것 같으니까 그런지 미리 좀 다 팔아버린 상황이긴 합니다. 이번에 포트폴리오 나오는 거 봐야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렸지만 드러켄밀러가 과거에 한번 크게 닷컴 버블 때 한번 크게 대응 이후로는 엄청 신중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엔비디아를 이때 챗GPT 나오자마자 대량 사가지고 8, 9배 수익 내고 지금 전량 매도 4번에 걸쳐서 분할 매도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닷컴 버블 때 너무 크게 되어서 그런지 엔비디아 결국 다 팔아버렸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거의 다 팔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인상 깊긴 합니다. 그러니까 드러켄밀러는 올해 AI가 좋을 수 있는데 자기가 봤을 때 지금 저런 빅테크 같은 애들은 수익이 날 만큼 났으니까 좀 판 것 같아요. 좀 보수적으로 바꾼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시장에서 또 트럼프 관세 같은 것들 겁을 많이 먹고 있는데 요거는 우려가 과도하다. 의외로 낙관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재정 적자가 심한데 세금을 안 거둘 수가 없다. 근데 지금 미국인들한테 세금을 더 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외국인들한테 내라고 하는 거다. 그래서 미국인 입장에서 트럼프가 말하는 관세는 외국인들이 관광 와서 내는 소비세 같은 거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다. 미국 증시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기가 관세를 지지하는 건 아닌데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증시에 크게 영향은 없다. 트럼프가 갑자기 뭐 미친 듯이 관세를 높이지 않는 이상 10%대 부과하는 거는 미국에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본인은 도대체 뭐 하고 있냐 물어봤더니 포트폴리오가 지금 새롭게 바뀐 게 없는데 뭐 하고 있냐? AI도 지금 좋다 그래놓고 투자 안 하고 있어서 질문자가 뭐 하고 있냐 그랬더니 아, 지금 나의 주력 포트 1등은 금리 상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뭐 하고 있나 봤더니 다 팔고 채권 하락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도 저한테 이제 채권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 채권이 많이 빠져 있으니까 지금 고점 대비 반토막 나가지고 지금 못 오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슬픈 얘기긴 한데 드러켄밀러는 채권이 당분간 어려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금리가 더 올라갈 것 같다. 시장 금리가. 그래서 작년 10월부터 자기가 채권의 하락 베팅 중인데 그 이후로 지금 안 팔고 가지고 있고 당분간 더 가져갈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준이 실수를 하고 있다. 지금 연준이 금리 인하를 이렇게 막 할 때가 아니다.
지금 이렇게 돈 푸는 신호를 주면 안 됐었다. 그래서 연준이 지금 사실상 부양책을 펼치고 있고 돈 풀게 하고 있고 낙관론을 주면서 결국 인플레 다시 끌어올 것 같다. 그리고 확실한 건 인플레가 더 낮아지기 힘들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플레가 낮아지지 않을 거니까 채권이 금리가 더 쉽게 내려가기 힘드니까 자기는 채권 하락에 베팅하는 게 확실한 베팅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들고 갈 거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의 10에서 15%가 채권 하락 베팅이면 되게 큰 거거든요. 1등 베팅이니까. 그래서 상당히 지금 드러켄밀러는 주식시장은 좀 애매하니까 금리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장표가 그래서 다시 주목을 받았었는데 지금 공교롭게도 아직은 좀 더 봐야겠지만 약간 지금 이제 갈림길에 있습니다. 이게 70년대 인플레 파동하고 지금 현재 우리 경제를 합쳐놓은 건데 요 그래프대로라면은 2025년 하반기부터 인플레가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인플레가 한 번에 끝나는 경우는 없다. 그건 팩트거든요. 과거를 봐도 인플레는 항상 두 번에 이렇게 언덕을 지나서 내려가는데 지금 딱 이제 2025년 상반기가 돼서 이제 인플레가 지금 2% 후반, 3% 초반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 시점이 2025년 하반기가 된단 말이죠. 이게 겹치면. 그러니까 이제 드러켄밀러도 올해 상반기까지는 인플레가 크게 오르지 않고 있다가 3%, 2%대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서 긴가민가 하다가 임계점을 탁 넘는 순간 주식도 이제 충격이 오거나 쇼크의 빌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과거에 2022년에 쇼크 먹었던 것처럼. 그래서 2025년 하반기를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에 드러켄밀러는 한 표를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상반기까지는 좋은데 하반기부터 조심하자가 드러켄밀러 주장이고 AI가 계속 가겠지만 본인은 좀 포트폴리오를 줄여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비슷하게 제가 오늘 두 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명이 블랙락이라고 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CEO입니다. 래리 핑크라는 인물인데요. 이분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이번에 다보스 포럼에 나와서 지금 가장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인플레이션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다. 근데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좀 더 이번에 목소리를 크게 냈어요. 인플레가 쉽게 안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 시나리오를 안 믿고 있는데 가능성이 꽤 높다. 그래서 지금 계속 겁을 주는 발언을 하고 있는데 미국 시장 금리가 인플레 상승과 함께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5% 넘어가면 충격이 올 거라고 하는데 지금 미국 10년 금리가 4.6이거든요. 그래서 블랙락의 래리 핑크는 5% 넘어가면 크게 충격이 한번 올 거고 5.5까지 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건 이제 극단적인 시나리오라고 얘기했습니다. 가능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이제 언론이 헤드라인을 좀 세게 뽑은 건데 본인도 가능성은 높지 않으나 인플레가 다시 높아질 가능성도 매우 높다. 그래서 래리 핑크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되게 정책을 친기업적으로 써가지고 당분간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길게 봤을 때 1년 뒤에 금리 인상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올해 좀 기대감으로 가다가 이제 인플레 올라가고 금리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그 연준 기준금리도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은 블랙락 CEO도 인플레가 다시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최대 위협이다. 증시에 고금리 장기화 될 거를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도 투자할 곳이 어딘가요 물어봤을 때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얘기해 줬습니다. 이거 블랙락은 아예 두 가지 찍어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반복해서 보여드리는데 이번에도 다시 얘기했습니다. 이 진행자가 스타게이트나 이런 투자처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트럼프가 또 AI 인프라 투자 발표했는데 그랬더니 본인도 생각을 발표한 겁니다. 첫 번째 AI 인프라. 블랙락도 AI 인프라가 엄청난 먹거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고금리 이런 거 상관없이 투자할 곳은 있으니까 AI 데이터 센터 구축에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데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별도의 펀드를 조성 중이다. 그래서 자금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단기로는 LNG 같은 가스가 전력 공급원으로 주목받을 거기 때문에 가스 관련주, 장기로는 원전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요 로드맵을 따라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AI 인프라 하나. 두 번째는 암호화폐입니다. 그래서 블랙락이 지금 전 세계 국부 펀드가 돈 많죠. 우리나라 치면 국민연금 같은 겁니다. 세계 최대 국부 펀드는 노르웨이의 국부 펀드인데요. 노르웨이, 뭐 카타르 투자청, 중동의 아부다비 펀드, 뭐 투자사 이런 데들이 국부 펀드가 지금 금을 사듯이 일부 포트폴리오 배분을 할 때 주식, 채권, 금 이렇게 배분하잖아요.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그 각국의 국부 펀드가 약 2%에서 5%만 담아도 가격이 어마어마할 거다. 담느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고 2%냐 5%냐의 문제라는 겁니다. 블랙락은 이미 기정사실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2% 담으면 50만 달러, 5%만 담아도 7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니까 7배 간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너무 낙관론적인 거는 이제 걸러 들으셔야겠지만은 그 정도로 시장을 크게 본다라는 거. 그래서 그 근거로 전 세계 정부는 인플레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헤지 수단으로 금 갖고는 안 되니까 비트코인을 담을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블랙락은 계속 강조하는 게 작년부터 아예 방향을 정했거든요. AI 인프라랑 암호화폐를 래리 핑크가 아예 꽂아놓고 말을 하고 있는 게 제가 이거 작년 9월에 소개했던 영상에도 똑같은 말이 있습니다. 블랙락이 돈 냄새 맡고 찍어준 두 곳 해가지고 역대 최대 규모 AI 인프라 펀드를 이미 조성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블랙락이 자금 조달 그리고 인프라 펀드 GIP라고 하는 인프라 펀드를 같이 인수를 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비슷하죠? 이번에 트럼프가 발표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랑 비슷하죠, 구성이. 블랙락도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돈 냄새 난다. 그래서 그 당시에 래리 핑크가 제가 금융업계에서 일한 거의 50년 동안 이렇게 많은 에너지 인프라 수요를 본 적이 없습니다. 차세대 먹거리라고 계속 강조했던 게 지금 이제 작년 9월부터니까 찍어준 거 맞죠. 거기다가 암호화폐도 완전 긍정적으로 말하면서 보고서를 내가지고 제가 그동안 틀렸습니다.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라면 제가 이제 슬슬 블랙락이 이제 준비가 끝나가지고 슬슬 뽐뿌 넣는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AI 인프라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해야 된다고 사실상 이제 광고 아닌 광고를 하고 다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락은 암호화폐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돈 버는 ETF 운용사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이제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락이 IBIT라 그래서 iShares ETF, 블랙락 암호화폐 ETF를 운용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더리움 ETF, 솔라나 ETF, 리플 ETF, long ETF, 레버리지 ETF, 갖가지 ETF 출시해가지고 돈 벌면 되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돈 버는 회사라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AI 인프라도 펀드 투자를 받아야 되니까 최대한 낙관적으로 말을 해야 투자자들이 돈을 넣겠죠. 이 펀드에. 펀드 홍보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다라는 건 참고를 하시되 블랙락에 찍어준 건 두 곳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블랙락의 래리 핑크는 트럼프 1기 때도 경제 대응 자문위원을 할 정도로 실세 중에 실세입니다. 이 블랙락은 사실 특정 정당을 지지하거나 하는 것보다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잘 움직여요. 바이든 행정부 때도 요직을 블랙락 출신들이 싹 장악을 했었고, 트럼프 1기 때도 코로나 터졌을 때 래리 핑크가 트럼프 행정부 경제자문 맡아서 비상대책을 세우는 데 도움을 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블랙락이 사실 되게 정보력도 빠르고 괜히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가 아닌 게 이 네트워크도 좋고 해가지고 블랙락이 찍어준 어떤 이런 투자처는 한번 눈여겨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제목이 보시면 블랙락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들어본 적 없는 회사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회사지만 되게 세상을 뒤에서 움직이는 큰 회사 중에 하나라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봤는데요. 30년 무손실의 머니머신 드러켄밀러도 올해 상반기 좋지만 좀 인플레 하반기 조심하자. 올해도 대장은 투자한다면 AI다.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블랙락의 래리 핑크도 올해 인플레가 다시 올라갈 때가 제일 위험할 때고 올해 대장은 AI 인프라와 암호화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통점이 좀 보이죠. 그래서 한번 또 투자의 또 거물과 투자 초고수가 얘기한 거니까 너무 맹신하실 필요 없지만 참고 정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2025년을 맞아서 소몽의 미국 주식 베이직 클래스가 출시되었습니다. 제가 미국 주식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정보들도 없어서 정말 많이 헤맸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어느덧 미국 주식 투자 10년 차가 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아, 그때 누가 이걸 제대로 좀 알려줬더라면, 그랬으면은 조금이라도 시행착오를 줄이고 목표했던 수익에 더 빨리 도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지금 좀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런칭한 베이직 클래스는 그때 정말 답답했던 저의 미국 주식 입문자 시절 궁금증을 떠올리면서 만들었습니다. 왜 앞으로 미국 주식이 필수가 될 수밖에 없는지부터 세금, 수수료, 환전, 그리고 증권사 선택 이런 기본 정보까지 다 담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나한테 딱 맞는 우량주만 쏙쏙 골라낼지, 또 이걸 언제 사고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실전적인 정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 미국 주식 투자할 때 유용하게 쓰고 있는 필수 모바일 앱이라든지 웹사이트 이런 것들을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필살 꿀팁인데요. 이 챗 GPT를 활용해서 미국 주식 정보를 빠르게 찾거나 개별 기업 분석을 훨씬 더 쉽고 간편하게 하는 방법, 그 노하우까지도 모두 이번 강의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미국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 혹은 시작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스스로 공부하고 투자 판단을 직접 내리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께 이 베이직 클래스가 최고의 입문 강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댓글과 더보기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